북한은 금강산 관광 재개를 강력하게 원하고 있지만 신변 안전조치가 우선 담보돼야 한다는 것이 우리 정부의 입장입니다. 그런데 관광이 재개되더라도 대량의 현금이 북한에 들어가게 되면 유엔 대북제재 결의에 위배되는 것 아니냐는 논란이 재연되고 있습니다. 김희준 기자입니다.
2008년 관광객 박왕자 씨 피격 사건으로 중단된 금강산 관광. 당시까지 북한이 관광 대가로 챙긴 돈은 매년 평균 4천만 달러, 400억여 원으로 추산됩니다. 북한이 지난 1차 남북 당국회담에서 금강산 관광 재개를 강력히 요구한 것도 이 같은 막대한 자금원을 포기할 수 없는 것이 큰 이유입니다. 하지만 관광이 재개될 경우 그 대가가 대량 살상무기 WMD 개발 등에 전용될 수 있다는 논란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유엔은 2013년 북한의 3차 핵실험 이후 대북제재 결의 2094호를 통해 WMD와 관련된 대량 현금 이른바 벌크 캐시의 대북 이전을 금지했습니다. 정부는 금강산 관광 재개가 유엔 대북 제재와 상충할 수 있다는 주장에 신중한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WMD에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확인을 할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요. 이 금강산 관광과 관련된 이런 관광 대가라든지 이런 문제가 지금 현 시점에서 벌크 캐시다 아니다 이렇게 규정 내리긴 어려운 부분이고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의 목적 등을 고려해 금강산 관광 재개 문제를 다뤄나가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남북관계 특수성을 감안할 때 국제사회 우려를 차단할 수 있는 대가 지급 방안을 고려하면서 적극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YTN 김희준입니다.